안녕하세요. 동서남북입니다. 욕심은 끝이 없다. 오늘의 주제입니다. 욕심은 누군가를 부자로 만들기도 하고 누군가를 가난하게 만들기도 합니다. 욕심을 부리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. 단지 그 욕심이 자신의 그릇에 맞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. 자신의 능력과 내공이 작다면 작은 욕심을 부려야 하는 것입니다. 사람은 잘 되면 잘 될수록 확신이 생겨서 욕심을 계속 부리게 됩니다. 특정한 기간에 욕심대로 잘 풀리는 것은 여러분의 능력보다 운이 좋아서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. 상황이 불리해지면 여러분의 욕심은 거대한 고통을 부르게 됩니다. 최고의 실력자는 상황이 불리해져도 자신의 능력으로 힘든 고비를 버틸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자신의 능력과 내공이 보통 이하라 판단된다면 욕심을 계속 유지하면 거대한 인생의 태풍에 휘말리게 됩니다. 어느 정도 욕심이 채워졌으면 이 정도면 만족한다고 생각하고 현상 유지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욕심 조절에 실패하면 인생은 거덜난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여유 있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